안녕, 감자들아. 나는 감자들의 반란 쫄병 자송이야. 소쩍, 접동. 얘들아, 지금 내가 뭐 하는 것 같아? 바로 오늘의 시와 관련이 있어. 궁금하지? 그럼 바로 지금 이 시를 파헤쳐보러 갈까?
어, 지난번에 그 현대시 찍은 게 도움이 많이 됐는지 모르겠네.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현대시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끝까지 한번 해볼 생각이야.
좋아요.
자, 그럼 오늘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출문제인데 김소월의 접동새라는 시를 가지고 한번 해볼 생각인데, 지난 시간에 현대시는 처음 볼 때 제일 먼저 어디를 보라고 했어?
음.
제목!
제목.
그렇지. 제목을 봐야지. 이 제목 보면 여기 접동새잖아.
음. 네.
이 접동새가 새 이름이 유사한 똑같은 새, 똑같은 새인데 새 이름이 굉장히 많아. 여러 가지야.
음.
소쩍새, 두견새, 자규, 한자로
음.
자규,
자규, 귀촉도,
음.
귀, 촉도?
귀촉도, 다시 돌아갈 수 없, 어, 다시 돌아갈 수 없다 이런 뜻이야.
또.
그러니까 여기에는 전부 다 슬픈, 슬프고 한 맺힌 사연이 담겨 있어.
음.
이 새 이름 속에는. 그리고 요 새 이름이 특이한 게 전부 다 의성어라는 거야.
음. 음. 어.
음,
어떤 사람에게는 그 새 울음소리가 접동 접동 이렇게 들리고, 누군가에는 소쩍 소쩍 이렇게 들리고, 누군가에는 귀촉도 귀촉도
어. 근데 어떻게 그렇게 <laughs> 자규, 자규 이렇게 들려?
음.
그렇게 들리지. 그게
해소리가.
오, 신기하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들리는 거야.
아.
음,
그런데 공통적인 건 뭐냐면 슬픔과 한이 있는 거야. 이 새 이름에는.
그 울음소리에?
그렇지.
음.
그래서 우리 왜 지난번에 고전시가 할 때 그거 기억나니?
음.
그 봄에 피는 꽃 중에서 이화, 이화가 슬픔의 정서라고 말했던 거.
네, 기억나요.
네.
그렇지.
네.
도화, 행화하면 아름다움.
음.
그 다음에 매화하면?
기조절개.
그렇지.
오.
아이고, 그거 가지고 감탄사를 내고 그러니. 그러니까 이것처럼 얘네들이 고전시가에도 요 두 개를 많이 써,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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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나올 거라 아마. 이게 뭐가 있냐면 이렇게 있어요.
음.
이존현이라는 사람이 쓴 시에
음.
네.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제.
오, 알아요.
그렇지. 그 이화가 나오잖아. 이화.
네, 이화.
슬픔이지.
슬픔.
슬픔.
그 다음 줄에 보면 뭐가 나오느냐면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려마나.
어, 자규.
자규가 또 나온 거야 거기에.
그 자규새.
그러니까 이화와 자규가 쌍인 거야.
음,
음, 그 슬픔을 나타내는?
그렇지.
음.
그러니까 뭐 이화, 그 다음에 이화와 같이 되는 것이 두견이 뭐 이렇게 같이 많이 쓰대. 그러니까 나오면 슬픔이. 그래서 이제 감각 대비지.
음.
이화는 시각.
보는 거,
음.
그렇지. 그 다음에 자규는 듣는 거야.
듣는 거.
등, 청각.
그래서 이 시를 보면 이 접동새가 슬픔과 한이잖아?
음. 네.
이걸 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음.
그 누구의 슬픔이고 누구의 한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음, 네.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 의성어야.
음.
울음소리.
음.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진두강 앞마을에 와서 웁니다. 어, 누나가 누나가 울고 있대잖아.
누나의 슬픔.
갑자기 이게 이 울음소리가 누나의 울음소리라는 거야.
음.
그 누나가 접동새야? 이상하지?
네.
옛날 우리나라 먼 기 쪽에 얘기하는 전설을 얘기하는 거야.
아.
아주 오랜 옛날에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의벗 어미 시샘에 죽었습니다.
음.
누나가 죽었대.
음.
누나라고 불러보랴. 오 불서려. 누구를 누구를 누나라고 불러보랴야. 이 접동새를.
응.
어.
누나가 새인
오 불서로. 불서로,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접두사인데 강하다는 거야.
음.
아주 세다. 많이 서럽다.
음. 음.
불닭 이런 것처럼, 불갈비 이런 것처럼.
<laughs>
시세움에 몸이 죽은 우리 누나는 죽어서 접동새가 되었습니다. 아, 누나구나. 확실히 누나구나, 접동새가.
음. 음. 음.
그러면 누나의 한은 뭐 때문에 맺힌 거냐? 아홉이나 남아되던 오래 동생을, 동생들이 몇 명이 남아있대?
아홉 명.
아홉 명.
죽어서도 못 잊어, 차마 못 잊어.
음.
야삼경 깊은 밤 남다자는 밤이 깊으면 이산 저산 옮아가며 슬피 웁니다. 결국 누나가 접동새가 된 거야. 한이 맺혀서 저승에 못 간 거야.
음. 슬프다.
그렇지. 그래서 울고 있는 거야. 누나의, 그러니까 주제가 뭐냐면
음.
누나의 슬픔
누나의 슬픔.
한.
한.
이래야 돼, 한.
음.
됐지?
네.
그러면 시가 정확히 읽혔지?
네.
이거 가지고 문제 풀러 가는 거야.
갑시다.
A에 대한 이해잖아.
네.
A가 여기, 여기야, 요 부분이잖아.
네.
진두가.
누나가 접동새가 되었다잖아. 그렇지?
네.
네.
그러면 이 연에서, 이 연이 여기잖아?
네.
네.
누나의 울음은 누나의 이야기를 떠오르게 한다. 뒤에 떠올랐어? 안 떠올랐어? 어,
떠올랐어요.
떠올랐어요.
그렇지. 진, 우리나라 옛날 얘기. 이 연에서 삼 년으로 전개되면서 누나에 대한 화자의 태도가 부정적으로 변하니?
아니요?
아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답이잖아, 그러니까.
네.
네.
그렇지?
네.
삼 연에서 이 연에 누나와 관련된 사연이 제시되고 있다.
인연.
그렇지?
맞아요.
사연 뭐야? 의보됨이 시샘에 죽었다.
음.
사연에서는 누나에 대한 화자의 정서가 직설적으로 제시되고 있어. 뭐란데? 직설적이라는 게 뭐야?
죽음?
서럽다.
아, 서럽다.
서럽다가 직설이야.
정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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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돌려서 말한 게 아니야. 사연에서는 우리라는 시어를 통해 누나, 화자와 누나의 관계가 강조되고 있다. 우리, 우리.
그쵸. 우리 누나.
음.
음.
됐지?
맞네. 이게 너무 아니다.
음.
부정적으로 변화.
너무 답이 딱 보이지, 이거는.
음, 네. 이거 완전 보여.
자, 이번에는 자, 봐. 또 보기 문제가 나왔어.
네.
보기를 참고하여 이 글을 감상한 거잖아.
네.
우리 보기 참고할 필요 없잖아.
네. 그냥 읽어요.
이 글 감상한 것이 뭐였어?
그 누나의 슬픔과 한,
누나의 슬픔과 한.
누나의 슬픔과 한은 뭐 때문에 생겼어?
그 아홉 명의 남은 동생들 때문에.
동생 때문에 생겼지.
네.
그러면 그거를 찾아, 찾아, 찾아내면 되는 거야.
음. 일 번 같은데요?
일 번.
그럼 일 번이지. 이 시를 딱 보면 전부 다 누나의 한은, 누나의 한은, 누나의 한은, 누나의 한은, 누나의 한은.
음. 음. 누나의 한, 누나의 한. 우와.
오.
앞에 건 안 읽고 뒤에만 읽어요?
그럼 이것만 보면 돼. 그러니까 누, 누나의 한이 뭐 때문에 생긴 거야? 동생들에 대한 미련.
동생들의 미련.
딱 떨어지잖아, 이렇게.
네. 음.
이렇게 문제 푸는 거야.
오.
그러면 오 번은요? 오 번도 뭔가, 아, 자책하는 건 아니구나.
자책 아니, 아니라고 이런 거.
음.
그런 이상한 생각하지 말라고. 이걸 자의적 해석이라고 하는 거야.
음. 아.
그냥 여기에서 누나가 한 맺힌 게 뭐 때문이었어?
동생들 때문에.
동생들 때문에.
그렇다고 찾으면 되는 거야. 다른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오호.
음, 이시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여기 다
와, 이, 이거
그래도
나와 있어서.
그냥 삼 초 컷인데요, 문제?
이거 엄청 많이 틀렸어.
진짜? 음, 그니까요.
그런데 이거를 대부분이 이거 오 번 썼어. 그래, 그 다음에 아니면
이?
어,
이 번. 의보더미 갈등 이것도.
뭐, 아, 여기에 딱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의문으로 시샘에 죽었다고.
어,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시를 못 읽고 어, 이게 본 거야. 본 걸 찾아내는 거야.
음,
시를 못 읽고.
아,
음.
이래서 애들이 현대시를 못해.
음, 너무,
그 우리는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 아메바라고 해.
어.
아메바.
뇌가 없다.
<laughs>
우리 아메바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계속 갑니다.
네. 좋아요. 안녕.